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떡국들은 많이 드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왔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말에 많은 카드사에서 페이백 이벤트를 종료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예산이 소진돼서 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못하는 것 같으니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다려달라고 일단 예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기존에 페이백을 주던 대부분의 카드 회사들이 페이백 이벤트를 다시 재개를 하였습니다. 특히나 현대카드도 현대카드 자체 홈페이지를 통해서 페이백 이벤트를 다시 진행을 하였는데요. 연회비가 높은 카드들 위주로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나름의 방법이 있으니까 오늘 소개한 카드가 마음에 들든 안 들던 현대카드를 발급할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현대카드를 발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현대카드 페이백을 받았던 분들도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잘 확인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페이백 이벤트에 관련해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벤트는 수시로 종료되고 조건이 바뀝니다. 항상 시청하기 전에 이벤트 조건을 정확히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이벤트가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신청하고 카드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다음에 이벤트 신청이 가능하니까 이벤트 마음에 들면 일단은 신청해 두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벤트 조건이 까다로워지고 있어요. 두 번 나누어서 준다든지 특정 결제 방식을 요구한다든지 하는 게 있으니까 이벤트 조건을 직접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벤트 조건 확인하고 이벤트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영상 참고하셔서 이벤트 내용 확인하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신청 자격은 보통은 육 개월 이상 해당 카드사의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마시고 십이 개월 이내에 어떠한 곳에서도 페이백 이벤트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이 아닌 십팔 개월이고 특정 카드 같은 경우에는 최초 발급 고객에게만 해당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벤트는 당연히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해당 이벤트 안내 페이지에서 이벤트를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페이백은 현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카드 결제에서 차감이 되거나 문자로 쿠폰이 날라오니까 이런 거 놓치지 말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할 때 페이백이 두 가지 류가 있어요. 일반 페이백은 카드사에서 요구하는 일정 금액을 해당 카드로 결제해서 조건을 채우는 경우고, 페이백 조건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관리비, 공과금 자동이체 아니면은 특정 여러가지 조건을 부가적으로 요구하는 경우는 조건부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벤트 같은 경우는 사실 당장 하지 않아도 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반 페이백 조건을 염두하셔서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반 페이백 위주로 카드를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체크카드도 페이백 이벤트가 있어요. 제가 매달 영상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영상 참고하셔서 페이백 이벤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은 신용카드를 사용해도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는 또 별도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거꾸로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 받았던 분들도 신용카드 페이백 이벤트 거의 대부분 신청이 가능하니까 신용카드 페이백이랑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 둘 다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에서 왼쪽 상단에 해당 카드사 심벌을 넣었습니다. 영상 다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을 좀 드래그를 하셔서 해당 카드사 심벌이 나오는 영상을 이동하시면 원하시는 카드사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카드가 오랜만에 페이백 이벤트를 재개했습니다. 애플페이 출시 소식이 나온 뒤로부터 페이백 이벤트를 하지 않았는데 오랜만에 현대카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페이백 이벤트를 접하실 수가 있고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페이백 이벤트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제가 댓글란에다가 페이백 이벤트 접속하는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그 링크 통해서 이벤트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현대카드 The pink, 현대카드 The green edition 투입니다. 둘 다 연회비 십오만 원 가져가고요. 페이백으로는 오만 원짜리 신세계 상품권 네 장 해서 총 이십만 원어치 신세계 상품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카드 The pink 같은 경우에는 국내 가맹점 최대 이 퍼센트 M포인트를 적립을 해주고 있는데 M포인트긴 하지만 오십만 원어치 신세계 상품권 등으로 바우처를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퍼센트로 오십만 원을 적립을 하려고 한다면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실제적으로 거의 모든 적립 금액에 대해서 상품권 전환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카드 이용 금액이 많으신 분이면 분일수록 좀 더 유리한 적립을 가져갈 수 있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회비가 십오만 원인데 이십만 원짜리 상품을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이벤트 조건을 채우셔서 페이백을 쿠폰으로 받고 나시고 나면은 카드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연회비 십오만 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연회비 오만 원 플러스 십만 원 연회비거든요. 이 기본 연회비라고 하면은 중간에 해지를 하거나 카드를 변경해도 환불이 안 되는 연회비고요. 십만 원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오 일 일할 계산을 해서 연회비를 환불을 해주게 됩니다. 중간에 해지하시게 되면은 이 오만 원 연회비는 버리게 되지만 요 십만 원 연회비에 대해서는 일할 계산해서 다시 환불을 해주기 때문에 상품권 받고 나셔서 중간에 연회비가 저렴한 카드로 변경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최소 십만 원 이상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드를 통해서 상품권 십만 원어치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나머지 카드 같은 경우에는 the Red Strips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오십만 원이라서 추천하기 좀 어렵고요. M카드, M2, M부스터 카드 같은 경우는 연회비가 삼만 원, 육만 원, 구만 원 가져가고 있지만 페이백으로 제공을 하는 게 롯데시네마 영화 티켓 여섯 장하고 메탈 플레이트 카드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페이백을 노리신다면 The pink 또는 The green edition 투 카드를 발급하셔서 사용하신 뒤에 페이백을 받고 나서 카드를 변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한항공 공삼공, 공칠공, 일오공 더 퍼스트 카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영상을 별도로 이렇게 제작을 했었죠. 이 카드 이벤트의 특징은 기존의 현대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받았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페이백 이벤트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항공 카드를 한 번이라도 사용하지 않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요거 신청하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에 페이백을 받았던 분들도 이벤트 신청하셔서 칠천 마일, 팔천 마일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칠천 마일, 팔천 마일 뿐만 아니라 카드 자체적으로 초기에 카드 발급하면 제공하는 마일리지가 최고 만 오천 마일리지까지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이용하시면 급하게 마일리지가 필요하신 분에게 쉽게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는 루트다라는 걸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중복해서 페이백 이벤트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페이백 이벤트를 받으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하나 발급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건 영상 확인하셔서 카드 혜택을 정확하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하나카드입니다. 하나카드는 역시나 육 개월 동안 신용카드 결제 이력이 없어야 되고 이벤트 직전 일 년간 당사에서 시행하는 이용 유도 프로모션 리워드 혜택을 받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페이백 이벤트가 상품권이라든지 포인트 충전 금액 같은 경우에는 실적으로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하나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페이백 금액이 높아요. 높은데 카드가 그렇게 매력적인 게 없다는 게 좀 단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내 맘대로 뿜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조건부 오만 포인트 제공하고 있고요. 클럽 에스케이카드 역시나 카카오페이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오만 원 조건부 페이백, 통커카드 토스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멀티 영카드 핑크에서 십삼만 핑크 포인트, 카드고릴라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멀티 온카드, 멀티 오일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또는 카드고릴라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멀티 리빙카드 역시 카카오페이에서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또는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멀티 글로벌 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모두의 건강 원큐카드 핑크에서 십사만 핑크 포인트, 샵 애니 하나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마페카드 토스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멀티 애니카드 원큐 데일리 플러스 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육만 카카오포인트, 카드고릴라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원큐 쇼핑 플러스 카드 페이코에서 십오만 페이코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애니 플러스 카드 핑크 네이버에서 십사만 네이버 포인트, 십사만 핑크 포인트 또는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샵태그 원카드 오렌지 핑크에서 십사만 핑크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샵태그 원카드 네이비 슈퍼슈퍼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그리고 하나 토스 신용카드 토스에서 오만 원 토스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 역시 육 개월 동안 신용카드 이력이 없어야 되고 행사 일 년 전부터 신한카드의 다른 페이백 이벤트를 받으시면 안 되고요. 어, 신한카드 페이백 이벤트 특징이 요구된 실적 일부 또는 전체를 신한플레이로 이용해서 결제를 하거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포인트를 이용해서 결제를 하는 조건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조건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서 페이백 이벤트 참여하시고 페이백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딥드림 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현금 구만 원 플러스 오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딥드림 모베러웍스 역시나 오케이 캐시백에서 구만 원 현금 캐시백, 그리고 오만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 또는 토스에서 현금 십삼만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딥드림 카드 같은 경우에는 모베러웍스나 일반 카드나 카드는 똑같은데 디자인이 다르거든요. 만약 현금 캐시백을 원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요 토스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딥드림 카드 같은 경우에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연회비가 비싸다 하더라도 딥드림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를 꼭 발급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딥드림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 토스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딥드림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더해드림 챙겨드림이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적립해주는 것도 좋지만 모두드림 부분이 전월 실적 한도 제한 없이 최대 일 점 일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 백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딥드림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전월 실적 없이 무제한 적립카드 같은 경우가 평균 적립률이 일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좀 많이 쓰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무실적 무제한 카드랑 동등한 혜택을 기본적으로 가져가면서 더해드림 챙겨드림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딥드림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 한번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비카드 핑크페이코에서 십사만 핑크포인트, 페이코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미스터 라이프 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퍼즐카드 핑크에서 십삼만 핑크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딥 오일 카드 핑크페이코에서 십사만 핑크 포인트 또는 페이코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라이프 카드 같은 경우에는 혜택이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이상하게 베스트셀러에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서 카드를 발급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스터 라이프 카드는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을 했으니까 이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 라인프렌즈 신한카드 네이버에서 십이만 원 네이버 포인트, 딥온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 페이코에서 십삼만 페이코 포인트, 욜로아이 토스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 언박싱 카드 네이버에서 십사만 네이버 포인트 또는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신한카드랑 언박싱 카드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는 카드 중 하나인데요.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 이상 칠십 회를 사용할 경우에 오만 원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분할 결제를 통해서 payback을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온라인 결제를 할 경우에는 포인트와 함께 오천 원만 딱 요 카드를 결제하시고 나머지는 포인트를 결제하신다든지, 요 카드로 오천 원만 결제하고 다른 카드로 추가 결제를 요구한다든지 해서 분할 결제를 통해서 가져가시면 상당히 높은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카드라서 추천드릴 수 있는 카드고요. 언박싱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구 이십만 원을 포함해서 국내 쇼핑을 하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높은 적립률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해외 가맹점 이십만 원 이상 결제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요 언박싱 카드도 한번 고민해 볼 만하니까 제가 올린 영상 참고하셔서 카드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에스 프라임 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오만 카카오포인트, 이츠모아 카드 핑크에서 십사만 핑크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사만 원 현금 캐시백, 플리카드 페이코에서 십사만 원 페이코 포인트, 토스에서 십일만 현금 캐시백, 래플 네이버에서 십사만 네이버페이 포인트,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요 GS프라임 신한카드가 기존에 신한카드 페이백 받으신 분들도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일단 받아서 오만 원 혜택 받아가세요. 자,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는 육 개월 동안 삼성 개인 신용카드 결제 이력이 없는 것 외에 십팔 개월 이내에 다른 카드 이용 유도 프로모션 혜택을 받으면 안 됩니다. 당연히 상품권 구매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디 에너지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일만 카카오포인트, 아이디 온카드 페이코에서 십삼만 페이코포인트, 뱅크샐러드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페이코 탭탭 삼성카드 페이코에서 십만 페이코 포인트, 네이버페이 탭탭카드 네이버에서 십이만 네이버 포인트, 카카오뱅크 삼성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카카오뱅크 개인사업자 삼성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십만 원 현금 캐시백, 탭탭 디지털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 카카오페이 신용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이만 원 카카오페이 포인트, 아이디 달달 할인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는데, 요 아이디 달달 할인카드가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카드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카드 고민하신 분 아이디 달달 할인카드 또는 롯데 로카 삼육오 카드 괜찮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카드 마일리지 앤 플래티넘 카드 카드고릴라에서 팔천 대한항공 마일리지 제공하고 있고요. 탭탭 S카드 페이코에서 십삼만 페이코 포인트, 탭탭 오카드 핑크 카드고릴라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는 응모 조건은 다른 카드와 거의 비슷하니까 육 개월하고 일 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뱅크 롯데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십사만 원 현금 캐시백, 새로 고친 카드 핑크에서 십오만 핑크 포인트, 로카 삼육오 카드 카드고릴라 뱅크샐러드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관리비 카드로서 상당히 괜찮습니다. 기존의 아파트 관리비 카드가 함정이 있었던 게 아파트 관리비에 대해서 할인을 해주는데 전월 실적으로 인정을 해주진 않습니다. 전월 실적 삼십만 원에 아파트 관리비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아파트 관리비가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파트 관리비 이십만 원 썼다면 최소한 총 오십만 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전월 실적이 올라가서 상대적으로 피킹률이 낮아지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로카 삼육오라든지 아이디 달달 할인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관리비 할인받은 금액도 전월 실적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구하는 전월 실적만 맞추면 된다는 것, 그리고 할인율도 삼 퍼센트 이상대로 높기 때문에 상당히 추천드릴 만한 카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관련 영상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영상 확인하시고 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벤트 영상 다 올리고 나서 상품권 관련해서 시리즈로 영상을 제작할까 하는데, 아파트 관리비도 상품권으로 사용하면 최대 오 퍼센트 정도 할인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아파트 관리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까지 한번 보시고 카드 고르시는 것도 어떨까 하니까 영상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로카 백카드 토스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뭐 모든 가맹점에서 일 퍼센트 할인한다는 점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거라는 점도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 플러스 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삼만 카카오포인트, 롤라카드 오케이 캐시백에서 십삼만 오케이 캐시백 또는 토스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 로카머니 카카오페이에서 십삼만 카카오포인트, 로카 링킷 오케이 캐시백 카카오페이 네이버에서 십삼만 포인트로 제급을 하고 있는데 카드고릴라에서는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고요. 토스 링킷 올카드 토스에서 팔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는데 예전에 링킷 올카드가 모든 가맹점 일 퍼센트 플러스 기타 혜택들이 있었는데 기타 혜택 싸그리 사라지고 요것만 남아서 카드 자체 혜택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포인트 플러스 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삼만 카카오포인트, 롤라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십삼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 토스 칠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 국민카드입니다. 톡페이카드 핑크 카카오페이에서 십사만 핑크 포인트 또는 카카오포인트, 탄탄대로 올쇼핑 카드 카카오페이 핑크에서 십사만 포인트 제공하고 있고요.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 핑크에서 십사만 핑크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케이비 국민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는데 항상 소개드릴 때마다 연회비 높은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를 꼭 가져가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쇼핑 카드로 보이지만 주유 할인이 있어요. 주유하고 쇼핑 혜택 같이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 추천 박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톡톡 엠에프디오 카드, 이 카드는 전월 실적을 공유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게 추천하기는 애매한 혜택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특징만 가지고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두 카드고릴라에서 십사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으니까 카드고릴라에서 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굿데이 올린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삼만 카카오포인트, 이지 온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사만 카카오포인트, 다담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십오만 오케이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카드입니다. 우리카드가 한동안 페이백 이벤트를 안 하다가 해가 바뀌어서 페이백 이벤트를 재개했습니다. 카드의 정석 언택트에어 십이만 네이버 포인트, 뉴 유니크 포인트 카드, 구 베이스키 카드가 이름이 바꾼 거고요. 십이만 카카오 포인트, 뉴 유니크 카드 십이만 페이코 포인트, 디포 골뱅이 카드의 정석 페이코에서 십이만 페이코 포인트, 디에이 골뱅이 카드의 정석 네이버 카카오페이에서 십이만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는데 우리 카드 중에서 추천할 만한 카드가 요 디에이 골뱅이 카드의 정석입니다. 모든 가맹점에서 영 점 팔 퍼센트 할인해주고 생활업종에서 일 점 삼 퍼센트 할인, 국내 공항 라운지에서 연 이 회 무료 라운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하고 거의 비슷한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카드사보다 은행 쪽 카드를 이용하시는 게 금리 우대라든지 수수료 무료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은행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씨카드입니다. 비씨카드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페이백 이벤트 받으신 분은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정도 페이백 이벤트를 받지 않으신 분만 상환할 수가 있고요. 단 연회비 캐시백은 무관하다. 그리고 당연하게 이벤트 직전 육 개월 동안 모든 바로 비씨카드로 통해서 결제 이력이 있는 분은 신청을 할 수가 없다. 또한 가족카드를 사용한 이력이 있으신 분들도 이벤트 신청할 수 없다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비씨카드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월달 정도에 페이백을 한 이십만 원씩 주고 그랬거든요. 뭐 지금 뭐 페이백이 없는 것보다 나은데 이벤트 조건도 워낙 좀 까다롭기 때문에 당장 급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좀 기다렸다가 페이백이 좀 확 뛸 때 페이백 이벤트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음 조심해야 되는 시발카드, 그리고 밸런스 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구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고요. 핑크 또는 뱅크샐러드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어요. 네이버라든지 카카오페이, 페이코는 두 번으로 쪼개져 있는 게 첫 달 이용 조건이 있고요. 두 번째 달 이용 조건이 있어서 두 번에 걸쳐서 페이백 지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포인트로 지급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현금으로 지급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씨바로 클리어 플러스 카드, 비씨바로 페이백 플러스 카드 똑같이 카카오페이에서 육만 카카오페이 포인트 그리고 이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고요. 토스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린카드 카카오페이 육만 카카오 포인트 플러스 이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어요. 비씨카드 같은 경우에는 혜택이 그렇게 특별한 곳이 없기 때문에 페이백을 위주로 카드를 발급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옛날에는 막 이십만 원씩 페이백을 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언젠가 또 요런 날이 오겠죠. 요럴 때 페이백을 받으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협카드입니다. 똑같아요. 일 년 육 개월 요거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농협카드에서 주의할 게 카드를 발급할 때 관리직원 입력하면은 페이백 이벤트에서 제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셔서 카드 신청하셔야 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올바른 플렉스 카드 페이코에서 십삼만 원의 현금 캐시백 받을 수가 있습니다. 농협카드라고 생각했을 때는 나쁘지 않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농협카드 고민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그냥 큰 고민 없이 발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역시나 육 개월 동안 이벤트 기간 중에 신용카드 결제 이력 없어야 되고요. 일 년 내에 페이백 이벤트를 받으시면 안 되고요. 중요한 거, 관리 직원 입력 시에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농협하고 똑같이 관리 직원 입력 시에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주의하셔도 될 것 같고요. 무직 타이거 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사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 무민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역시나 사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혜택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차후에 페이백이 좀 더 높을 때 카드를 발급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도 한 삼 분기 정도 되니까 막 십만 원씩 페이백 주고 그랬거든요. 그때쯤에서 페이백 이벤트 진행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도록 하고, 현재로서는 그렇게 추천드리기 어렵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풍성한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금액은 풍성하지 않지만 그동안 페이백 이벤트를 중단했던 카드사에서 페이백 이벤트를 재개했다는 점에서 일월달은 상당히 페이백 이벤트가 풍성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